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거북목 교정하기 요번 주 이제 11주차 하고요. 지난주에 이제 없을 때 내가 혼자서 구르기 400개씩 한다고 그랬거든? 근데 안 됩니다. <laughs> 체력이 될 줄 알았는데 안 돼요. 그래서 요번 주도 그냥 300개씩 했고요. 요번 주는 계속 하다가 어제 하루 그냥 하루 딱 하루 쉬었어요. 그래서 요번 주에도 어떻게 됐는지 body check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자친구 모습입니다. 지금 여자친구는 한 2주 동안 약간 운동하다 다쳐서 쉰 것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쉬는 동안에 술 먹고 <laughs> 먹고 놀고 해서 운동을 많이는 못했어요. 자, 우양우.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예전에 좋아진 게 있어서 더 다시 나빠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크게. 우양우. 승모근도 그냥 뭐 예전이랑 비슷합니다. 좋아졌던 그 상태. 약간 살이 붙어서 좀 더 <laughs> 올라가 보일 수도 있어. <laughs> 우양우. 이쪽 모습은 난 되게 좋은 것 같아. 거북목이 별로 없는 것 같다, 진짜. 이렇게 하면. 다시 우양우. 네, 약간 2주 동안 놀고 먹은 거에 비해서는 몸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.
살이 많이 쪘어요.
살이 많이 쪄서 그런데 거북목이랑 승모근은 뭐 그렇게 악화되거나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.
붓기도 많이 먹고.
오케이, 터치. 자, 저는 이번 주에 구르기를 400개로 늘리려고 도전했었다가 하루 만에 그냥 포기했습니다. 350개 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똑같이 구르기는 300개씩 했고요. 다른 것도 뭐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승모근 좀 내려간 것 같나요?
이쪽이 되게 많이 좋아졌네요.
이쪽? 이거 푸시기 많이 하고 있어요.
음,
자, 우양. 목 뒤 뼈는?
여전히 거북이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, 많이 부어 있어서 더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맞아. 이게 구르기를 맨날 하잖아요? 그래도 맨날 부어있어요.
그리고 확실히 딱 옆에서 봤을 때도 round shoulder여서 이렇게 어깨가 안으로 말려 있는 게 딱 보이네.
응.
이렇게 뼈 이 들어가는 이 모습이.
보일 정도라고?
여기 봐봐. 여기가 이렇게 안으로 말려 있잖아.
이씨.
자, 뒷모습.
뒷모습 승모근은요?
옛날에 비해서는 확실히 내려가긴 했는데 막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이 몸의 전체적인 이 라인 쉐입이 확실히 잡혀가는 것 같아요.
확실히 이 튀어나온 혹만 조금 더 내려가도 조금 덜 거북목처럼 보일 것 같은데 지금은 운동하는 중에 이게 계속 혹처럼 부어 오르고 하니까 더 약간 심해 보이는데
이게 어떻게 없어지는지 모르겠어. 들어가는 건가?
근데 나중에 막 하다 보면 없어진다고 하더라고.
맞아. 정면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11주 차도 body check를 해봤고요. 보시는 분들이 쟤네 몸이 이렇게 안 바뀌어 하실 수도 있겠는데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좀 잘못돼서 변화된 거잖아요. 그래서 사실 저도 하고 있는데 약간 조금 빨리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너무 서두르지 않고 그냥 꾸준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저희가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 정도 우리 100일이잖아요. 이거 운동한 거. 100일 되면 일단 <laughs> 처음에 운동했을 때 당시의 그런 모습과 100일 정도 했을 때 모습을 이렇게 비교해서 자료를 남겨놓을 거니까 그래도 저희가 좀 변화가 있나 없나, 저도 일부러 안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100일 정도 <laughs> 되면은 비교 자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 또 꾸준히 해갖고 다음 주에 또 이 좋은 모습으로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